50대에 자격증 따서 뭐해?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자격증들만 따면 취업, 부업, 창업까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도 쉽게 도전할 수 있고 돈 되는 자격증 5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짧고 간략하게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1위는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뻔하디 뻔한 공인중개사입니다. 하지만 부동의 1위인 이유는 그야말로 50대의 최고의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장점 1. 남녀노소 나이 상관없이 가능합니다. 2. 자격증만 따면 바로 내 이름으로 개업 가능. 3. 좁은 땅 덩어리 대한민국 안에서 부동산은 경기와 무관한 꾸준한 수요. 단점 1. 시험이 조금 어렵다. 하지만 50대 합격자 많음. 2. 자격증 취득 전에 아르바이트로 일하면서 충분히 실무 경험 쌓을 것. 3. 뭐든지 실전 경험이 가장 중요함. 4. 거래 성사가 곧 실적이자 소득이니 항상 웃는 얼굴. PS. 은퇴 후 여유가 좀 있고 느긋하게 내 가게 차리고 하고 싶다면? 공인중개사 강추. 2위는 드론 조종사 자격증. 장점 1. 새롭게 생겨난 직업. 전문적이라 일거리가 많아짐. 건설 현장에서 매달이나 분기별로 현장 전경사진을 찍어야 해서 장기 계약을 많이 하는 추세. 2. 사람보단 기계가 더 빠르고 정확하여 일거리가 많아짐. 농업용으로 넓은 밭에 약을 뿌리는 용도로 계약을 많이 하는 추세. 3. 방송 촬영 등도 활용 가능. 4. 1인 창업도 가능. 5. 50대도 쉽게 배울 수 있음. 단점 1. 이것도 실무적인 연습이 필요. 2. 드론 가격이 고가여서 장비 구입비가 많이 들 수도 있음. PS. 미래 유망 직종 도전하고 싶다면? 드론 조종사 강추. 3위. 경비지도사. 장점 1. 50대 이후에도 안정적인 취업 가능. 2. 대기업 공공기관에서도 필요. 3. 시험 난이도 낮음. 단점 1. 경비업체 취업이 필수, 창업은 어려움. 2. 체력 요구될 수도 있음. PS. 정년 없는 직업 찾는다면? 경비지도사 추천. 4위. 바리스타 자격증. 장점 1. 카페 창업 가능. 2. 프랜차이즈 카페 취업 가능. 3. 소규모 1인 카페 운영도 오케이. 단점 1. 실습이 필요, 커피 만들기 연습해야 함. 2. 창업 시 상권이 중요.
PS. 커피 좋아하고 창업 꿈꾼다면 바리스타 도전. 5위. 요양보호사. 장점 1. 초고령 사회에서 수요 폭발. 2. 50대 이상도 취업 가능. 3. 교육만 받으면 자격 취득 가능. 단점 1. 신체적인 노동 필요. 2. 감정적으로 힘들 수도 있음. PS. 노후 대비 안정적인 직업 찾는다면 요양보호사 추천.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자격증 중 여러분께 가장 맞는 건 무엇인가요? 도전하고 싶은 자격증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